어? 용준이랑 누구야?
아, 주영이다.
내가 <laughs> 불렀던 누나.
누구?
주영이 누나.
아, 주영.
아, 같이. 어머, 너무 반가운 사진이다.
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
안녕하십니까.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아니요, 고소 취하해주세요.
아, 그래도 이제 내 지인이니까.
어서 오십시오.
아, 주영이 오랜만에.
주연아 잘 지냈어?
용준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이모예요. <laughs>
아이, 얼마만이야. 잘 지냈어?
잘 살았어?
어디 있다 왔어? 어디 있다 왔어, 지금?
아, 저 뭐 촬영해야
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
돼갖고. 그래서 좀 화려하게 하고 와가지고.
너무 화려한데, 갑자기.
갑자기.
진짜 갑자기 그냥.
용준아, 어디 왔어?
저 집이 바로 요 뒤에요.
아, 진짜?
헬스하고 있는데 연락 와가지고.
생각나갖고, 여기 형 집 옆에 하다가?
아, 이거 고맙네.
<laughs>
이경이 전화 받고 그냥 바로 이렇게 와줘가지고.
오늘 또 부산 내려가야 되는데 온 거예요.
부산 왜 가요?
오늘 그 부산대학교 축제.
아, 워너비 다가, 워너비 다가.
워너비 다 가고 이제 갔다가 대전 가서 이제 내일 모레 콘서트 하고.
야, 아, 일단 우리 저기 꼭 사야 되는 건 아니고 한번 보세요.
플리마켓.
뭐가 있는지 좀. 네.
물건 좀 많이 빠졌어요.
엄청 많이 빠졌어.
뭘 사지? 일단 좀 보자.
아니, 약간 이런 거.
네.
이런 거 공연하실 때 입으시면은.
아, 이런 거요?
야, 용준이한테 막 이거 팔아봐야겠다.
이거 이쁘다.
이거 되게 이뻐요.
아, 이거 되게 괜찮다. 이거 오늘 입고 가도 되겠는데?
용준아, 너 혹시 코끼리 좋아하냐?
네?
코끼리?
코끼리요?
이거 120만 원짜리거든?
아.
근데 지금 사면 10만 원에 살 수 있어.
와, 근데 이런
좀 약간 힘들지, 그지?
용준이 형!
신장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잠깐, 이거 창모 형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 창모 형 스타일 아니에요?
창모.
<laughs> 창모 형 전화하시면 이거 바로 살 것 같은데?
아, 창모. 아, 창모.
아, 창모 형.
아, 창모. 아, 잠깐만. 아, 이걸 왜 생각 못했지? 창모. 잠깐만, 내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왕버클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형님.
야.
이 왕버클 저밖에서 안 되죠.
야, 이거 어디야?
형님, 아, 저 지금 뭐 콘텐츠 하나 찍고 있습니다.
어? 무슨 콘텐츠를 찍고 있어?
아, 낚시하는 토시어부라고요.
<laughs>
<laughs> 탈토시어부라고.
도시어부가 아니고 토시어부?
예.
어디서 찍고 있어?
제주도에서 찍고 있습니다, 형.
제주도?
네.
아, 나 진짜 아쉽네.
네, 형.
아니, 왜냐면 이게 내가 지금 놀면 뭐하니에서 그 플리마켓을 하고 있는데 이게 구찌 벨트 기가 막힌 게 하나 있거든.
야, 창모야, 여기가 노다지다, 노다지야.
아, 이거 보면 알아. 창모야.
창모 형, 여기 형 거 있어요.
이거 10,000원인데 8,000원만 줘라.
바로 입금하겠습니다, 여기.
8,000원 괜찮지?
구찌 8,000원? 내가 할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됩니다, 형님.
창모야.
예. 예.
우리 쿨거래 하자. 10,000원 하자, 10,000원.
근데 쿨거래는 더 싸게 하는 게 쿨거래인데 금액 갑자기 2,000원이 올라가는 거
아, 지금 전화로 거래하시는 거예요?
그게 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1,000원이에요.
형, 이렇게 할까 우리가 촬영 여기서 왜 해요?
그러면 창모야. 그럼 막.
근데 창모 형, 형 허리 안 맞긴 해.
창모 형, 저 우재인데요.
어.
제가 장담하는데 형 이거 사가면 팔찌로 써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창모 형, 나 이경인데 형 허벅지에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니네들 조용히 해. 니네가 구찌를 알아?
그러니까. <laughs>
니네들이 살려고 하지 지금. 형님 무조건 제가 삽니다.
오케이. 자, 이거 쿨거래 하자. 10,000원 하자, 10,000원.
야, 좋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팔았어요?
아, 10,000원, 10,000원.
10,000원에? 10,000원에?
이거는 창모네.
그쵸, 창모 형이죠.
창모는 그냥 눈이 돌아, 지금 이거에. 창모야.
아, 다음 플리마켓 또 해야겠네.
이거는 창모야. 아.
짜잔! 아, 드디어. 원래 이런 정장에는 이런 거 매줘야 되거든. 근데 이것도 옷이죠. 여기 잘 쓰겠습니다. 굿벨트.
이거 뭐지? 이거 애기들이 하는 건가?
어, 맞아, 맞아. 예. 아, 조카 있어요?
신데렐라? 네, 조카 있어요.
준씨 몇 살인데?
저 완전 조카 바보.
아, 진짜?
4살. 둘째. 오, 좋아하겠다.
자, 이거 좀 보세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너무 좋아하겠다.
야, 이거 사실 저 우리 딸이 엄청나게 아껴서 보던 거예요.
얼마예요?
이거 몇 년 된 거거든요. 2,000원은 줄게요.
2,000원?
2,000원.
아, 2,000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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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었어요? 그럼 내가 거슬러 줄게.
나 2,000원에 이거 샀어, 2,000원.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너 용준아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아, 형.
저, 아이, 뭐, 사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형 그때 얼마 샀어요? 근데 좋은데?
괜찮죠?
자, 어쨌든 저기 고객님들 고맙습니다.
네. 야, 예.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감사합니다.
많이 파셔.
고마워. 다들 기뻐하고 가니까 기분이 좋네. 아, 왔네, 왔네, 왔네.
너무 예쁘신 분이 오시는데? 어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흘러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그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아유, 오랜만이네.
아니, 진짜 오랜만이네.
아유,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아니, 어떻게 지냈어?
와, 키가 엄청 크시다.
똑같네, 똑같네.
아, 미주하고 되게 친하다고.
친한데 최근에 안 봤어요.
너무 못 봐가지고 제가 연애한 이후로 한번
절 버렸거든요.
아, 친구야, 친구야.
아, 연애한 이후로.
동생인데 너무 친하게 지내요.
아, 동생.
활동을 같이 했었어가지고.
아, 진짜. 아, 저희가 이제 그 저기 플리마켓이라고 저희 막바지예요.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예.
소연 한번 봐요. 한번 봐요.
이것도 파는 건가요?
저희 맞아요.
관심을 가지시네요?
원래는 120만 원인데 오늘은 10만 원.
아니,
10만 원, 10만 원.
120짜리, 120.
아니 진짜 살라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코끼리가 돈 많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맞아요.
어머!
맞아.
전 이거 다 합쳐서 5만 원에 팔아요.
아, 근데 소연 씨.
언니 이거 떨이에요? 제 마지막이라면서요.
네, 이제 마지막에서 이제 5천 원에 다. 아, 5만 원에, 5만 원에.
5,000원에?
다 합쳐서 5만 원에.
이거 그거죠, 언니. 증정이죠.
아니요, 네.
맞죠? 이거 증정 샘플.
네.
맞죠? <laughs> 아하.
혹시 힙색은 필요 없어?
아, 되게 예리하세요.
힙색이요? 이거 언니 집에서 본 거 같은데.
맞아요.
<laughs> 어디 쌓여있던 거 제가 본 거 같은데.
맞는데,
아까 집에 그런 거 쌓여 있죠?
아, 네.
네.
집에 그런 거 쌓여 있죠?
아, 네.
네.
많이 쌓여있어요. 어!
뭐야?
어, 저 이거. 저 너무 좋아해요.
보드게임 좋아해요?
보드게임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요?
네. 얘 얼마예요?
이거.
제가 지갑 처음으로.
이거 사실 22,000원인가 그래요.
아, 그럼 10,000원?
그러면 5,000원 할게요.
5,000원?
5,000원.
5,000원 하겠습니다.
5,000원.
네. 5,000원.
야, 이거 나 완판이야, 거의.
아, 이거 선배님 거예요?
예, 예.
아!
뽀지 1,000원만.
저 한 번에, 아, 이거 다 따로따로 계산해요, 수익이?
아, 저만 주시면 돼요.
죽으실까 봐.
이거 잘 어울리시는데?
잘 어울리죠? 강요하진 않을게요. 그냥 팔 한 번만 넣어보세요. 팔 한 번만.
가만히 있어.
이게 키가 크셔가지고 이게 이런 게 오버사이즈로 잘 어울린다고.
재밌게 하세요.
아이.
미쳤다. 예쁘다.
근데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근데 잘 어울려.
약간 남자친구 때 입은 느낌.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와, 이거, 와.
아, 자꾸 뭐가 생겨. 아니, 저.
이거 한번 타보세요.
되게 편해요.
네, 타기만 한번 해보세요.
타봐,
이거 얼마랑?
이거 120만 원이에요, 원래는. 근데 지금은 10만 원에 드려요. 네.
10만 원?
120만 원짜리가 10만 원이에요.
와, 110만 원이 깎인 거야?
저 일단 이 점퍼도 하나 해야겠고.
아, 됐다. 네?
하겠습니다.
네, 뭐 하시고 그거
이 점퍼.
아, 점퍼까지.
하시고. 네.
어!
아니요, 뭐 관심 있으시면.
이거 파는, 어!
네.
예쁘다. 힙하다.
이거 얼마예요?
그거 다 합쳐서 그냥 세 장만 받을게요.
와.
3,000원.
야, 무섭네.
아, 근데 동생이 무섭네.
1,000원짜리도 받을 것 같아요.
제 무섭네.
무섭다.
아니,
진짜야?
아니, 뭐야?
뭐야?
1,000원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아니 이렇게 막무가내야.
진짜야, 뭐야?
아니, 학교 괴담이랑 모자가 5,000원인데 이거 가방이랑 <laughs> 점퍼를 3,000원에.
아니, 이 사람 이거 5,000원씩 주고 사놓고 이거 3,000원을 준다는 게.
아, 현금이 없으신가?
아, 예.
현금이 없대.
예, 그래도.
근데 현금이 없으면 못 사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에이, 그래도, 에이, 나이가 많이 어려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아니, 나이가 어린 게 아니라 지금 소원 씨 몇 살인데요?
아니, 계산.
만 늦은 28이요.
아, 30이에요, 30.
<laughs>
제가
지금 내리고 만 내리고 나라 나이 내리고 막 이렇게.
얘랑 내가
덥네.
소원 씨, 슬러시 좋아요?
얼마예요?
예?
3,000원?
스무시가 아니고요, 스무스.
3,000원, 3,000원.
이걸 3,000원에 산다고?
아니 이걸 있지.
야, 소원아. 아니, 이걸 3,000원에 사?
이걸 3,000원에 사겠다고요?
지금 목이 말라서.
아, 그래요. 뭐 줄까요? 뭐?
오렌지랑 포도, 오렌지랑 포도.
포도요.
포도요.
네.
아니, 이걸 3,000원에.
3,000원.
아, 이거 공짜예요.
아, 진짜요?
네, 그냥 드세요. 그냥.
용돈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제가 오늘 플리마켓을 위해서 기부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3,000원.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기 미주 씨.
네?
저 소원 씨한테 좀 꺼줘요. 예.
아니요, 저 돈 있긴 해요.
아, 그래?
네.
있긴 해요?
네.
아니, 아니, 근데 이 양반이.
아까 말했잖아. 나 아까 말했잖아. 5만 원짜리.
아니, 내가
아니, 아니, 지금.
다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5만 원, 3만 원.
야, 많다, 많다.
돈 많으시네.
3만 원 있어요?
돈 그렇게 많으면서
3만 원 주면 돼. 3만 원. 일로 주면 돼, 일로.
야, 소원아, 너 오랜만에 봤는데 왜 그러는 거야? 이런 스타일이야.
잠깐 본 적이 있는데 이런 스타일인지 몰랐네.
아, 네, 그래서 3만 원에 할게요.
당할 뻔했네.
그래, 3만 원에.
네, 3만 원.
아니, 2만 원만 주세요.
2만 원만 해요.
2만 원, 2만 원, 2만 원.
2만 원.
아니, 저도 그렇게 없는 사람
근데 요거 이거 잘 어울려요.
네. 예뻐요. 저요?
아, 저기 소원 씨.
네.
네네.
아, 저기 죄송한데 쇼핑하는데 제가 진짜 여자친구 노래를 너무 좋아해요.
우린인가?
빠라바라빠라빠라.
여자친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좋다, 좋다.
아, 예. 한 번만. 오랜만에 진짜 나 여자친구 노래 너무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제가 너무 오랜만이라 4년, 3, 4년 된 것 같아요.
그죠?
제가 바람 효과를 또 드릴게요. 바람 효과.
아, 그래, 그래.
야, 이걸 위해서 이게 안 팔리고 아직도 있었네.
근데 제가 춤을 까먹어가지고 완전
야, 너도 좀
괜찮아.
기억나는 것만 해요.
기억나는 데까지 한번.
둘, 셋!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꾸사스 스뚜를 좋아해요. 시간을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시간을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유리구슬! 유리구슬 해줘, 유리구슬. 유리구슬 해줘. 유리구슬! 유리구슬.
너무 오랜만이다.
너무 좋아, 유리구슬.
왜 울컥하죠?
그죠?
저 울컥하면 안 되는 거죠?
네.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아, 보고 싶어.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
아! 기억나, 기억나.
아니, 소원 씨.
네.
아니, 오늘 플리마켓 마지막에.
저희 그냥 드릴게요.
아, 이거
이거 기장이 맞으니까 사실 세트예요, 세트.
그래서 코끼리를 좀 할인해 주시면.
어? 코끼리를 사겠다고? 그건 싫어, 그건 싫어.
진짜 관심이 있는 거예요?
저요?
네. 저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지금 코끼리
아, 그러면은 내가 진짜로 뭐 또 진짜 내가 데뷔 때부터 봤으니까.
제가 지갑에 있는 현금을 다 드릴게요.
아니.
아니, 하나는
5만 원 아니.
그래봤자 6만.
5만 원.
5만 원.
아, 이거 남아있지 뭐 현금 다 쓰면 어떡해요.
나도 얘랑 같이 있으면서 좋은 일도 많았거든.
진짜요?
같이 그 기운을 좀 느꼈으면 좋겠어. 형도 좀 만져.
네.
아, 이게
진짜.
다 같이 만져줘.
진짜.
잘 가. 좀
진짜 우리 소원이네 집에 가가지고 소원이 진짜 유튜브도 잘 되고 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들어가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잘 가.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지금 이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